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일 나에게 단 하루의 아침이 남아있다면 이라는 책을 읽고 이 책의 내용과 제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하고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 책의 저자가 50대에 이혼을 해서 삶에 약간 회의감이 몰려왔었어요. 더군다나 여기에 이제 본인의 친어머니까지 암으로 고생을 하셔서 이제 어머니가 너무 고통스러우셔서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 저자가 1년 동안 삶의 현자들한테 삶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 그런 내용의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제가 30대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노인, 그러니까 90대 이상의 이제 노인분들의 삶을 제가 상상하는 것과 실제로 그 사람들이 삶을 어떻게 대하고 어떤 태도로 대하는지 저희가 가서 실제로 보면 다를 거라는 거를 이 책의 저자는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의 저자가 6명의 노인들과 1년 동안 이제 인터뷰를 하고 옆에서 지켜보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을 적어서 본인이 이분들을 통해서 배운 삶의 지혜들을 책으로 풀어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이 6분의 노인분들 중에 한 3분 정도는 이미 돌아가셨고, 다행히 이제 나머지 3분과 그 다음에 이 책의 저자, 그러니까 맨날 아, 나 이제 그만 살고 싶다, 이제 암투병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셔서 나 이제 그만 살고 싶다, 죽고 싶다 하셨던 어머니도 현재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살아 계신다는 그런 내용을 전달을 해주셨는데, 저는 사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선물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보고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이야기는 그거였어요. 이 책에서 어떤 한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신데, 이제 본인 손녀한테 나는 내 나이였던 적이 있는데 너는 내 나이였던 적이 없어, 이런 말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말이 너무 와닿았던 게, 사실 저희는 노인들에 대한 이미지와 생각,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떨 것이다 라고 추측은 하지만 저희가 아직 노인이 돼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사람들의 마음을 100% 공감하진 못해요. 하지만 지금 이제 삶의 끝자락에 계신 노인분들은 이미 지금의 삶에서도 깨달음을 얻고 계시지만은 다 저희 같은 이런 젊었을 적의 나이를 느껴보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멘트가 가장 와닿았고, 두 번째는 사실 요즘 젊은 분들, 제가 이 책이 지금 인문서적에서 베스트셀러 1위에 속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요즘 저희가 성공을 쫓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성공을 쫓고 성공에 대한 물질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성공을 쫓는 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삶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쇼펜하우어도 말했다시피 젊은 사람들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희는 미래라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라는 게 두렵기 때문에 현실에서 성공을 쫓고 미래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 6명의 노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에게는 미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 하루하루 행복을 찾아가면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성공이라고 이런 말을 하는데, 저는 이 말을 통해서 정말 좀 많이 가슴이 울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 또한 현재의 성공을 쫓기 위해서 투자 수익률이 조금 더 잘 나올 생각을 하고, 나중에 내 아이와 내 와이프와 내 가정을 위해서 좀 더 현명하게 사는 방법, 이런 것들로 미래를 생각을 많이 하고 목적이나 목표를 많이 설계하잖아요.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아, 오늘 하루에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 우리는 사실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쫓고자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간다고 치면은, 노인분들은 이미 본인이 가진 것들에서 행복을 찾아가면서 살아가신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 책을 한 줄로 요약하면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제 어머니의 사연을 좀 공유하자면은, 제가 늦둥이라 저희 어머니랑 40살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머니가 올해 이제 70이 되시는데, 한 저번 달쯤에 어머니랑 이제 작은 누나랑 같이 여행을 갔어요. 근데 제가 이 책을 보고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났던 게, 이 책에서 노인들은 하루하루 본인이 가진 것들에 대해서 행복을 찾으며 살아간다라는 말에서 저희 어머니의 그런 행동이 생각이 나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원래 이제 부지런하시고 그런 분이신데, 삶에 감사하고 부지런한 분이신데, 여행을 갔는데 혼자 새벽 5시에 일어나셔서 그 바닷가 근처에 갔는데, 바닷가 풍경이나 이런 자연을 혼자 산책하면서 느끼면서 만끽하면서 삶의 감사함과 본인한테 지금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더 이렇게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모습이 떠올랐어요. 근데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저도 제 어머니의 40대와 50대와 60대와 70대를 다 봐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현재에 감사하면서 더 많은 경험과 더 많은 행복과 더 많은 감사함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 주변에 이 6명 중에 1명이 우리 엄마구나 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실 저처럼 늦둥이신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부모님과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가장 많은 삶의 지혜나 보고 배울 수 있는 게 부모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가장 세상에서 존경하는 분이 저희 어머니시고, 가장 삶의 모토, 삶의 가치관이나 삶의 그런 태도나 이런 걸 가장 배우고 싶은 사람이 어머니예요.
근데 여러분도 주변에 꼭 어머니, 아버지가 되지 않더라도 주변에 뭐 예를 들어서 동네 헬스장에 있는 아저씨가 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또 제가 헬스장에서 근무할 때 한 85세 정도 나이가 지그시 먹으신 그런 어르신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야, 너는 새해 뭐 하냐 해서 아, 저는 친구들 보러 가죠 이러길래 제가 회원님은 이번에 뭐 명절에 뭐 친구분들 보시나요? 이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이 내 친구들은 다 뒤졌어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웃겼는데 제가 한참 뒤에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지금 친구를 보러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감사함이고 지금 내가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들이 내 옆에 있다는 것 자체가 제 삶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 나이 또래 사람들이랑 이야기했을 때보다 저보다 나이가 많고 삶을 많이 살아가신 분들이랑 이야기했을 때 좀 더 많은 깨달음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들도 저는 너무 공감이 많이 됐고, 그래서 내가 지금 사실 요즘 현대인들은 너무 힘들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지하철도 하루에 기본 1시간, 2시간 이상 출퇴근을 하실 것이고, 너무 뭐 회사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세상에 너무 힘든 부분 때문에 삶이 부정적으로 느껴지신다면은 이 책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먼 미래를 그리지 말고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 그리고 제가 누군가한테 행복을 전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또 누군가한테 좋은 긍정적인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또 이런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것들에 감사하면서 지금 제가 가진 것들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감사하는 삶을 보내는 게 어떤지 라는 생각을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